집안이나 사무실 구석에서 엉켜있는 수많은 선을 보면 마음 한구석이 답답해지는 기분이 들 때가 있죠. 분명 어제까지는 인터넷이 잘 되었는데 갑자기 속도가 느려지거나 화면이 지지직거리면 기계가 오래되어서 그런가 싶어 한숨부터 나오곤 해요. 하지만 사실 범인은 눈에 보이지 않는 벽 뒤나 가구 아래 숨어있는 전선들일 때가 많아요. 우리가 무심코 잡아당기거나 좁은 틈새에 밀어넣은 그 선들이 사실은 아주 예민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조금 다르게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왜 선들은 가만히 두었는데도 시간이 지나면 말썽을 부리는 걸까요? 우리는 보통 전선이나 인터넷선을 튼튼한 밧줄처럼 생각해서 좁은 구멍에 넣고 힘껏 잡아당기기도 하죠. 하지만 단순히 힘껏 당기는 것만이 기술의 전부는 아니랍니다. 케이블마다 견딜 수 있는 꺾임의 정도인 허용 곡률 반경을 지키고 선이 감겨있는 드럼의 회전 속도를 일정하게 조절하는 게 그래서 중요해요. 처음에는 잘 들어가는 것 같아도 결국은 내부 신호가 약해지는 감쇄 현상이 일어나며 속도가 줄어들게 되거든요. 이런 문제를 막으려면 현장 보안과 안전 상태를 먼저 꼼꼼히 살피는 전문가들의 마음가짐이 필요해요. 흔히 전문가들 사이에서 통하는 다구리 포설 비결은 여러 가닥의 선을 하나로 묶어 일정한 순서로 배열하는 방식에 있어요. 광케이블과 전기선 그리고 UTP 선을 적절하게 배치해서 묶어주면 서로의 선들이 서로를 보호하며 매끄럽게 통과할 수 있죠. 숙련된 유경험자의 세심한 손끝 하나가 불필요한 재공사를 막아주니 결국은 전체적인 공사비를 줄여주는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실제 작업 현장에서는 관로의 길이나 내부 상태에 따라 선을 밀어 넣어주는 선통대의 사양도 세밀하게 선택해야 해요. 경험상 12mm 굵기로 350m나 되는 아주 긴 구간까지 작업해 본 적이 있는데 이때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이 하나 있어요. 선을 밀어 넣는 것보다 나중에 반대편에서 당길 때가 훨씬 더 힘이 들고 위험하다는 점이죠. 나가는 길보다 돌아오는 길이 험난하다는 것을 미리 알아야 선이 끊어지는 불상사를 막고 안전하게 연결을 마칠 수 있답니다. 작업 일정이 고되고 험해질수록 초보자는 무작정 힘을 쓰기보다는 세심한 주의와 관찰이 필요해요. 선이 움직이는 모양을 잘 살피고 동료와 호흡을 맞추는 팀워크에 집중하다 보면 신기하게도 몸의 피로도가 훨씬 낮아지는 것을 느끼게 되죠. 선을 다루는 일이 단순히 물건을 옮기는 게 아니라 하나의 부드러운 통로를 만드는 과정이라는 점을 이해하면 작업이 한결 수월해집니다. 전문가의 손길이 닿은 선들은 그만큼 더 오래 제 성능을 발휘하며 우리 생활을 편리하게 만들어주니까요.
우리가 일상에서 선을 다룰 때도 이런 원리들을 조금만 적용해 보면 어떨까요? 선을 너무 팽팽하게 당기지 않고 굽어지는 모서리 부분에서 약간의 여유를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죠. 억지로 끼워 맞춘 것은 언젠가 소리 없이 고장나기 마련이지만 자연스러운 흐름을 존중해준 선은 오래도록 든든한 연결고리가 되어줍니다. 오늘 당장 책상 밑을 한번 들여다보고 너무 꺾여 있는 선이 있다면 숨통을 틔워주듯 부드럽게 매만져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시작이 될 거예요. 오늘부터 선 하나만이라도 넉넉하게 풀어줘 보세요. 물론 귀찮으시다면 그냥 그대로 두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나중에 정말 인터넷이 안 될 때 그때서야 전문가를 부를 때가 되었구나 하고 깨닫는 것도 삶의 소소한 재미일 수 있으니까요. 오늘 하루는 엉킨 선처럼 복잡한 생각은 잠시 내려놓고 선들이 내뿜는 조용한 신호에 귀를 기울여 보시는 건 어떨까요? 혹시 지금 사용하시는 환경에서 특히 자주 끊기거나 속도가 느려진 선이 있다면 어떤 종류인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상황에 맞춰 더 편하게 관리하는 방법을 함께 찾아봐 드릴게요.